내가 낙흥군 덕분에 겨우 화를 면했어요.
망극하옵나이다, 전하.
매일같이 얼굴을 마주보고 지내면서 영상께서는 심기원의 역모를 몰랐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심기원이 워낙 입이 가벼운 사람이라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줄만 알았지 설마 아니.
승평 부원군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습니까? 눈을 떠서 내 얼굴을 보세요.
심기원의 말을 다 믿으십니까, 전하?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무턱대고 아무거나 다 물고 늘어지는 거겠지요. 아버님, 심기원의 말을 그대로 다 전하께 올리시면 어떡합니까? 가릴 건 가리고 올리셔야지요.
전하, 심기원이 승평부원군과 세자의 이름을 들먹인 것은
세자 저하께서 연루가 되셨단 말입니까?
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
알 수 없는 일이지.
전하, 의심할 사람이 따로 있지요.
하면 석고대죄를 올릴 이유가 없질 않으냐?
그거야 역적의 입에서 세자 자신의 이름이 튀어나왔으니 얼마나 민망하고 미안했겠습니까? 그래서 올리는 석고대죄겠지요.